준비됐나요?
네.
시작.
양손알 지르고 양손알 지르고 제비코 차고 주먹 옆차고 옆차고 양손알 각각 차고 몸통 각각 차고 몸통 제비코 차고 등주먹 몸통 맞고 지르고 맞고 지르고 몸통 맞고 주먹 몸통 맞고 기역 알! 태권 감사합니다.
오, 잘했어요.
오장도 해야 돼.
<clears throat> 우장도 해주세요.
오장. 오장 시작. 아래 매주먹 아래 매주먹 몸통 몸통 차고 등주먹 몸통 차고 등주먹 몸통 나가면서 등주먹 한 손을 팔구 한 손을 팔구 아래 몸통 차고 아래 몸통 차고 얼굴 옆차고 회전 얼굴 옆차고 회전 아래 몸통 차고 알!
우와, 잘했어요.
또 있어.
음.
육장.
어, 뒤에서, 뒤에 가서 해야지, 또.
이건 좀 어려워.
음, 해보세요.
시작. 아래 차고 바꿔막기 아래 차고 바꿔막기 지출어 차고 창문 열고 지르고 차고 지르고 창문 열고 지르고 차고 지르고 X 변신.
우와.
지출어 차고 야 아이 뒤로 돌아서 아래 바퀴 차고 바꿔막기 아래 차고 바꿔막기 양손알 양손알 찌르고 지르기 찌르고 지르기.
오, 잘했습니다.
태권 감사합니다. 또 있어.
음.
시작. 끝까지 나네.
음.
시작. 바탕손 차고 몸통 맞기 바탕손 차고 몸통 맞기 양손알 양손알 등주먹 등주먹 하나 둘 셋 넷 서브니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그 다음 그 다음 봐봐.
음.
물, 아, 십, 아니지. 아, 다시.
해서 공, 공격, 방, 방어, 공, 아니, 봐봐. 공격, 방어, 이쪽까지.
음, 잘했어요.